마음을 가지고 주님 전에 나와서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넘치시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가 사는 방법은 은혜로 사는 것입니다. 은혜로 사는 것이 가장 큰 복인 줄로 믿으시면 우리 크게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 이게 복입니다. 어제 저녁에 선배 목사님 두 분이 찾아오셔서 같이 이야기를 많이 나누는 시간을 좀 가졌어요. 요즘에는 선교하기도 참 어려워요. 태국에 우리 선교팀이 가 있지만 특별히 중국 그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던 선교사들이 있었고, 어제 선배 목사님들도 그 중국에서 선교 집회도 많이 갔던, 아주 이름만 대면 다 아시는 목사님들이에요, 여러분들도. 그런데 그 목사님들이 이야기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는데 눈물이 글썽거렸어요, 제가. 우리는 이렇게 은혜 가운데 사니까 찬양도 소리내서 하잖아요. 말씀도 우리에게 다 주어져서 성경 없어서 못 보는 분도 없잖아요. 근데요, 이제 시대가 점점 힘들어지고 어려워지고 마지막 때가 가까워짐을 우리도 감지하면서 고백하기는, 어제 그 선배 목사님 중에 한 분이 그런 얘기를 하세요. 중국에 가서 지하교회 집회를 인도하는데 시간이 지나요. 4시간 집회를 4시간. 조금만 더 해주세요. 말씀 전해주세요. 4시간씩 집회를 한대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다음 모임하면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그런데 중국 같은 데는 공안이 많잖아요. 복음을 듣고 싶은데 공안들이 쳐들어와서 잡아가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집회 전에요, 목사님이 앞에서 그러더라는 거예요. 자기를 초청해준 그 지하교회 목사님이 입은 크게 벌려서 찬양하되 소리는 내지 마십시오. 공안들이 너무 많으니까. 베이징에만 5만 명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기독교인 잡아가는 공안들이. 그 얘기를 듣는 순간에 울컥하더래요. 우리는 찬양할 수 있고 말씀 볼 수도 있는데 찬양해도 흐트러져서 흩어진 자세로 찬양하고, 말씀이 있는데도 예전에는 말씀도 없었잖아요. 두루마기, 양피, 파피루스 그 나무 껍데기에다가 써서 그 물론 토라라고 하는 모세 율법 오경밖에 없었지만, 그런데 그 말씀을 귀하게 여기면서 그렇게 신앙생활했던 이들이 있는데, 우리는요, 말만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초대교회처럼 뜨거워지자 그러놓고서 안 해요. 전심으로 찬양 안 해요. 소리 낼 수 있게 찬양할 수 있음이 얼마나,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내가 들을 수 있음이 얼마나 귀합니까? 근데 우리는 은혜를 잃어버렸어요. 첫사랑을 잃어버렸어요.
내가 기준이 되어서 살아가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면서도 늘 결정하는 거 보면 자기가 경험했던 것, 판단했던 것, 아는 것, 거기에 머무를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은혜로 산다는 것이. 은혜로 산다는 것은 무엇인가? 여러분 정말 아멘 하셨잖아요. 은혜로 산다는 것이 복인 줄로 믿으십니까? 그러면 은혜로 산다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무엇인가? 사람은요, 사람에 따라서 자기 인생을 주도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돈이 주도하는 인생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인간관계를 중시 여겨서 사람의 정에 이끌려서 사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우리 요즘 예술 문화 많이 발달하니까 예술과 문화에 이끌려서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돈을 사랑하면서 사는 사람은 보니까 돈 때문에 망하더라고요. 사람의 정에 이끌려서 사는 사람은 사람의 배반 때문에 상하더라고요. 이게 인생이에요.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주도해야 할 가치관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이끌려서 사는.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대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이에요. 어제도 제가 주일 설교에 그 말씀 전했잖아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아가면 하나님 그렇게 하신다고 약속했으니까 그 은혜로 우리는 살아야 돼요. 광야와 같은 인생길을 가면서 이게 있어요. 참 이상하게 하나님 이 히브리어라고 하는 게요, 참 특이한데 광야라고 하는 게 미드바르입니다. 미드바르, 히브리어로 미드바르. 하나님의 말씀, 말씀이라는 게 다바르입니다. 다바르. 그리고 성전 안에 지성소가 있었죠. 지성소라고 하는 곳, 대제사장만 1년에 한 차례 들어갈 수 있는 그 지성소가 드바르입니다. 드바르. 어원이 다 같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죠? 우리의 인생에는, 우리의 신앙에는 하나님의 말씀 다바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광야와 같은 인생길을 살아가는데 우리의 인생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은혜로 전환하라라고 하는 주제를 제가 정하고 기도하면서 준비하면서 강조하는 게 있죠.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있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금요 철야 때 제가 세 차례에 걸쳐서 말씀 전했어요. 우리에게 뭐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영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사는 거예요. 잘 살기를 원하시잖아요. 저도 잘 살기를 원하고 우리 성도님들도 잘 살기를 원해요. 근데 이게 없으면 안 돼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이 있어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있냔 말이에요. 나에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냔 말이에요. 하나님을 정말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 앞에 물으면서 결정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를 우리는 봐야 돼요. 그래야 영적인 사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66권 가운데 가장 긴 절을 가지고 있는 것이 시편 119편이에요. 시간이 없어서 제가 오늘 이렇게 군데군데 중요한 말씀 몇 군데만 읽어서 새벽이라. 근데 여러분 집에 가셔서 한번 119편을 묵상해 보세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거거든요. 이 저자가 누군지는 예전에는 다윗이다, 다윗이 늘 그렇게 고백했으니까 다윗일 것이다 그랬는데, 사실은 요즘 신학자들은 이 시편 119편은 작자 미상이에요. 그냥 많은 신앙인 중에 한 사람이 고백한 건데 그 보통 사람이 보면 이해가 안 되는 얘기들이에요. 정신 나간 사람 같아요. 왜냐하면 말씀을 사랑한다고 그러고요. 어떻게 이야기하는 시편 이 119편을 읽어가다 보면 이 말씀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주의 말씀에 마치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영적인 사람 아니고는 도저히 고백할 수 없는 고백들이 이 안에 담겨져 있어요. 아, 정신 나간 사람이 아니고 정말 은혜로 사는 사람의 고백이구나 느낄 수 있어요. 물론 우리는 성경책 다 가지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발등상의 빛이요 내 걸음걸음의 등불입니다 우리가 고백하지만, 실질적으로 제가 상처받을 것 같아서 손 들라고는 안 그럴게요. 말씀에 묵상하면서 말씀 깊이 생각하면서 사시는 분들 손 들어보세요. 그러면 아마 많지 않을 거예요. 바쁘다는 핑계로. 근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영과 말씀과 관계 속에서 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정말 은혜로 사는 게 복입니다 고백한다면 이 말씀의 법도가 나에게서 떠나지 않도록 살아야 돼요. 내 결정대로 다 해놓고 나서 안 되니까 나 이제 왔으니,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이 우리를 은혜로 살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는데 우리는 너무 아무 생각 없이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은혜로 산다는 게 뭐냐? 제가 오늘 말씀 중심으로 처음 시작하는 날이니까 한번 그렇게 결단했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우리가 은혜로 산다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면서 사는 거예요.
한번 해보세요. 말씀이 얼마나 위로가 되고 말씀이 얼마나 힘이 되는지 한번 경험해 보세요. 이게 너무 중요한 겁니다. 시편 119편 안에요, 97절에 보면 이런 말씀도 있어요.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작은 소리로 고백한다. 작은 소리로 늘 고백한다. 종일토록. 이 묵상이라고 하는 단어가 하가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이 하가라고 하는 단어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 하면 이렇게 읊조리다, 말하다라고 하는 의미도 있는데, 영상적으로 생각해 보면 이런 거예요. 요즘에 강아지들 많이 기르시는데 개껌 같은 거, 개벽다기 개껌 같은 거 있잖아요. 개가 물고 다니면서 하루 종일 핥잖아요. 그런 의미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의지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보라는 거예요. 큐티라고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내년에 우리 양육과정에 큐티를 좀 강화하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냥 하나님 앞에 구하는 거는 주술적인 신앙이 되기 쉬워요. 하나님 이거 해주시고 저거 해주시고. 근데 은혜로 사는 사람은요, 분명하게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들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세요. 그리고 구할 때 여기 하나님의 은혜임을 경험하게, 아, 말씀대로 되는구나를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읽었던 본문 148절의 말씀에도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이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주의 말씀을 묵상하다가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웁니다. 은혜가 있는 사람이죠. 우리는 보통 잠 안 오면, 어느 예전에 권사님 그래요. 잠 안 올 때 특효약이 하나 있는데 성경이래요. 잠 안 올 때 성경 펴놓고 읽다 보면 졸음이 싹 온대요. 아니 뭐 그것도 하나님 치료하시는 방법 중에 하나겠지만 성경은 그렇게 읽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야, 나에게 주시는 말씀 어찌 그리 단지요. 그리고 말씀을 읽으면서 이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주의 말씀을 묵상하다가 어느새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습니다. 우리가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붙들고 있냔 말이에요. 조지 뮬러 목사님, 그러면 우리는 고아의 아버지, 5만 번 기도응답의 사람, 뭐 이렇게만 알고 있어요. 책 제목이 그랬으니까. 그런데 조지 뮬러 목사도요, 고아의 아버지로 원래 예수를 알던 분은 아니었으니까 성경을 잘 몰랐대요. 베타라고 하는 친구 때문에 어느 가정의 그 소그룹 모임에 갔다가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귀한 거구나 깨닫고 나서 성경을 읽기 시작을 했는데 평생에 200번, 200독을 했대요. 200독. 제가 안 놀랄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안 읽으시면서 200독, 200독, 200독.
200독을 하려면 도대체 1년에 몇 번을 읽어야 되는 거예요? 뭐 한 7, 80 산다 그래도 1년에 3번 이상 읽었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뭐 어렸을 때야 읽었겠어요? 젊었을 때에는 예수 잘 몰랐는데. 근데 그 조지 뮬러 목사에 대한 이야기 가운데 그런 게 나오죠. 뭐 평생 66년 동안 고아원 사역하고 그의 손을 통해서 거쳐간 고아들이 15만 명 되고, 그 뭐 기록적인 얘기들이 많아요. 1억 2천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아마 한 요즘 환율 시세로 하면 1,300억 그 정도의 기부금을 받아서 고아의 아버지로 불리웠던 조지 뮬러 목사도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은혜가 있는 사람은요, 기도하기 전에, 자기가 그랬대요. 기도하기 전에 먼저 성경을 읽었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응답이 있었다는 거예요. 은혜로 살기 원하시죠? 단순히 하나님을 종부리듯이 하나님 요거 도와주시고요, 요거 해주시고요, 그게 은혜가 있는 삶이 아니에요. 조지 뮬러 목사도 5만 번 기도의 응답 속에 먼저 기도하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할 때 응답이 있어요. 이게 은혜의 삶이에요. 말씀 없이 기도하는 게 아니라, 그건 뭐 어느 종교나 기도하는 거 있잖아요. 제가 캐나다에 있을 때 보니까 저희 집사님 경영하는 사업장에요, 인도 사람 하나가 있었는데 이 사람은 힌두교라 점심시간에 제가 예배 드리고 갔더니 그 창고 앞에서요, 자기네 예배 드려야 될 시간이라고 엉덩이 쳐들고 기도해요. 그 사람들도 기도해요. 근데 우리가 다른 게 뭐예요? 우리는 인격적 종교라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조지 뮬러 목사의 얘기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의 종교, 기도의 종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묵상 한번 해보세요. 저도 더 많이 묵상하려고 그래요. 근데 말씀으로 제가 위로받지 사람의 말로 위로받는 경우는 사실 별로 없어요. 제 경험도 그래요. 두 번째, 말씀을 묵상할 뿐만 아니라 은혜로 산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 지키면서, 이 지키려고 몸부림치면서 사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시편 오늘 119편 제가 읽진 않았지만 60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화면에 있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어제도 그랬잖아요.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면, 그러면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되고 제사장 나라가 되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어요. 우리가 그거 믿고 은혜로 살기를 원하면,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기를 원하면 오늘부터 한번 해보세요. 말씀에 어떤 은혜가 있는지를 알려면 119편을 한번 읽어보세요. 집에 가서 차근차근히 묵상하면서 핥아가면서 읽어보세요.
말씀을 통한 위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은혜로 산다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면, 사람은 의지할 대상이 아니에요. 좋을 때는 괜찮아요. 좋을 때는 괜찮아요. 그런데 자기 기준들이 다 있기 때문에 사람이요, 보세요. 저부터도 그래요. 내가 싫으면 싫은 거잖아요. 다 아닌 것 같지만, 남을 더 사랑하는 것 같지만, 부부관계, 제가 결혼식 주례도 많이 뭐 이렇게 고백서 서약서 써보라 그러면 아주 기가 막혀요. 그 가정에는 꿀이 뿍뿍뿍뿍 떨어질 것 같아. 근데 우리 살아보면 알잖아요. 다 자기 중심이에요. 말 한마디 때문에 내가 기분 나쁘니까 기분 나쁜 거예요. 부부도 평생 뭐 대화로 풀어가겠습니다. 사랑하면서 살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볼 때마다 웃어요. 그래서 정말 한 번도 안 싸우고 저렇게 이해하고 살까? 그 서약대로만 하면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사람은 그렇지 않아요. 다 자기 중심이에요. 자기 중심이에요. 아닐 것 같죠? 다 그래요. 한 사람도 예외가 없어요. 다 이기적이에요. 사업하시는 집사님도 그러더라고요. 좋을 때는 직원들이 아유 사장님 사장님, 아유 우리 사장님 최고예요. 막 야, 이 뭐 수입이 늘어나니까 그거 다 이렇게 막 직원들한테 나눠주고 와 최고예요 최고예요. 그래. 예, 웬걸. 예. 월급 이틀만 한번 늦어보세요. 노동청에다 고부하랜대요. 이게 사람이에요, 사람. 이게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도 그래요. 제가 성도님들 사랑해요. 그런데 100% 믿진 않아요. 의지하진 않아요. 예. 제가 사람 좋아 보이니까 의지할 것 같죠? 근데 사람 의지 안 해요. 그럼 뭘 의지하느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어요. 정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가? 그래서 말씀은 우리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코로나 기간 동안에 성경 많이 묵상하면서 어느 목사님이 그런 말을 해가지고 아, 그 맞네 그랬는데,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은 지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뭐예요? 양식이라는 양식. 날마다 먹어야 되는 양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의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119편을 저도 몇 번을 더 묵상하는데 여기에 보면 다 있어요. 28절에 보니까 나의 영혼이 눌림으로 말미암아 녹사오니 주의 말씀으로 나를 세워주옵소서. 39절에 보니까 내가 두려워하는 비방에서 주님 나를 벗어나게 하옵소서. 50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도 있어요. 이 말씀은 왜 그렇게 단지요? 내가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그랬는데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그래서 주의 법을 종일토록 묵상하고 새벽녘에 그 말씀을 읊조리나이다 고백하고 있어요. 은혜로 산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뭐냐 하면, 한 번만 따라해 보죠. 은혜로 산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것입니다. 예, 다 잊어버려도 이건 잊지 마세요. 은혜로 산다는 것, 오늘 말씀의 제목이죠. 은혜로 산다는 것은 우리가 돈으로 사는 거 아니고 사람 관계와 사는 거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게 은혜로 살아가는 방법이에요. 정말 은혜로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지 마십시오. 주의 종이 전하는 말씀에도 제가 틀린 말 하면 안 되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 할 수 있어야 되고요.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겐 다 주어졌잖아요. 우리 예전에, 이거 방송 나가도 되나 모르겠어요. 북한에 성경 보내기 해가지고 북한 선교회 통해 가지고 너무 읽고 싶은데 가지고 지니고 다닐 수도 없으니까 조그만 USB에 넣어가지고 보내주는 거 했는데 그 탈북자 전도사님이 의문의 사고로 죽음을 당했어요. 저 미국에서. 우리 교회도 몇 번 왔던 현아은 전도사님. 북한 사람들이 그렇게 말씀 읽고 싶은데 가질 수도 없는 거. 근데 우리에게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있잖아요. 성경 없는 분 아무도 없잖아요. 이게 은혜잖아요. 라틴어로부터 번역되기 전에는 성경도요, 사제들만 읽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에게는 하나님 은혜 주셔서 누구에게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의 시간들을 주셨잖아요. 이거 놓치지 맙시다. 하나님이 길을 다 알려주셨는데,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서 저도 목사지만요, 지금도 성경 읽으면서 그때그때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달라요. 야, 여기 다 있었네. 내가 왜 또 몰랐지? 내가 예전에 읽을 때는 안 보였는데 보이네. 아, 이게 답이네. 다 있어요. 다 있는데 우리는 몰라서 넘어갈 때도 있고요, 용기가 없어서 지키지 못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은혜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의지하면서 살 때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는 거죠. 2023년도 이제 채 세 달도 남지 않았습니다. 뭘 붙들고 살까요? 자, 은혜로 산다는 건 뭐라고요? 네, 이제 말씀 마칠게요. 다 잊어버려도 좋아요. 은혜로 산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거예요. 묵상하고 지키고 의지하고 사는 거예요. 근데도 안 되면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 하나님, 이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제가 지키면서 묵상하면서 의지하면서 사는데 언제 열어주실 거예요, 하나님? 주님의 약속, 우리에게 주신 약속 붙듭니다. 기도해 보세요. 분명한 것은 영이신 하나님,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 이기적이지 않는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우리 다 같이 읽고 말씀 마칠게요. 오늘 함께 읽었던 예레미야 29장 11절입니다. 우리 소리내서 같이 크게 고백하면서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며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얼마나 위로가 돼요. 지금 힘든 분들이 있죠. 재앙처럼 느껴져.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건 평안이래요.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미래의 희망을 주신대요. 걱정하지 마세요. 앞으로 될 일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약속이에요. 하나님의 약속. 문제는 내게 하나님의 영이 없고 하나님의 말씀이 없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으니까 불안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지 않으니까 뭐 잡을 거 없나 왔다 갔다 해. 그래서 불안하네. 이 약속의 하나님 꽉 붙들고 말씀의 하나님 꽉 붙들고 은혜로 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